라이딩을 즐기면서 가장 신경 쓰는 건 결국 안전이죠. 오늘 소개할 뇌울림T 장비들은 제가 실제로 며칠 동안 사용해보면서 라이딩 경험을 확 달라지게 만든 제품들입니다. 먼저 벨부터 이야기해볼게요. 일반 벨과는 비교가 안 되는 전자식 사운드라 도심 속 소음 사이에서도 존재감 있게 울립니다. 특히 속도를 낼 때도 소리가 묻히지 않아서 보행자나 앞 라이더에게 의도를 전달하기가 훨씬 쉬웠습니다. 그리고 후방등. 이건 정말 체감 차이가 컸어요. 기존의 단순한 후미등과 달리 밝기 변화가 크고 브레이크를 잡으면 즉시 강한 빛으로 반응하니까 뒤에서 따라오는 차량이나 자전거에게 확실히 보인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야간 라이딩 할 때는 내가 빛으로 둘러싸여 있다는 안정감이랄까요? 마지막은 신호등 깜빡이, 즉 방향지시등 기능입니다. 이건 솔직히 써보기 전까지는 그렇게 큰 차이가 있을까 싶었는데 막상 사용해보니 너무 편합니다. 손을 들어서 방향을 표시할 필요가 없으니 핸들 조작이 훨씬 안정적이고 도로에서 다른 라이더나 차량에게 내 방향을 명확하게 알려줄 수 있죠. 특히 초저녁이나 야간에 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전체적으로 느낀 건 커놀이 시표. 이 세 가지가 개별 기능을 넘어서 서로 연결되면서 전체 안전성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벨은 의사 표시를, 후방등은 존재감을, 깜빡이는 진행 방향을 보여주면서 라이딩 전체가 더 편안하고 더 안전해집니다. 뇌울림T 장비들은 단순히 빛나고 울리는 도구가 아니라 보여지는 나를 만들어주는 안전 파트너였어요. 평소 혼자 라이딩 하시는 분들, 특히 야간 주행이 많은 분들은 이 제품들이 주는 변화가 확실히 느껴질 겁니다. 오늘의 체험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안전은 작은 장비 하나에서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차이를 직접 느껴보길 바라며 이만 마무리할게요. 모두 안전 라이딩 하세요.